천년왕국과 백보좌 심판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천년왕국과 백보좌 심판. 1절로 5절까지는 천년왕국에 관한 말씀이고요. 7절로 10절까지는 사탄의 심판에 관한 말씀이고, 그 다음에 11절로 15절까지는 백보좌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 천년왕국에 관하여서는 세 가지 학설이 있어요. 세 가지 학설. 무천년설이다 하는 건데, 천년왕국이 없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없을 무자인데 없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부터 세상 끝날까지를 천년왕국으로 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초림 때부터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랬죠? 그때부터 세상 끝날까지 천년왕국이기 때문에 무천년설. 이게 성경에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안 맞는 이유가 1절에 보면 천년왕국이 임하기 직전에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 옛뱀 마귀요 사탄을 잡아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놓고 잠그고 그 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이 말씀을 보니까 아니에요. 그거 틀렸어요. 예수님 초림부터 세상 끝날까지 마귀가 역사 못해요 지금? 마귀 사탄이 역사해야 하네요.
해요.
하잖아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한다 그랬는데 말씀에 천년왕국이 임하기 직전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무저갱이라고 하는 끝이 없는 구렁텅이의 열쇠를 가지고 큰 쇠사슬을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옛뱀, 마귀, 사탄, 용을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잠가 놓고 인봉하기 때문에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 이 말씀을 보니까 무천년설의 주장이 성경에 맞지 않는 비성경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천년왕국은 영의 세계다. 예수님 초림부터 세상 끝날까지 영의 세계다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건 틀렸죠? 성경적인 아니죠. 그 다음에 천년왕국에 대해서 후천년설이 있어요. 후천년설. 후천년설은 뭐냐면 천년왕국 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그런 설이에요. 천년왕국이 먼저고 예수님 재림이 나중이다. 그럼 천년왕국은 인간이 열심히 복음을 전파해가지고 이 세상이 마귀가 사라지고 죄가 사라지고 완전히 천국이 임한다. 천국을 인간이 만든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이게 성경적일까요? 아니에요. 성경 전체를 보고 예수님이 말세에 대해서 강론한 것과 사도들이 말세에 대해서 강론한 것과 요한계시록 말씀 전체를 비춰보면 인간들이 복음을 전해가지고 마귀를 없애버리고 죄를 없애고 이 세상이 살기 좋은 지상 천국을 만들 수가 없어요. 세상 끝에는 예수님 재림하기 직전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세상은 점점 죄악으로 가득 차고 마귀는 극도로 역사하고 세상에는 말세의 재앙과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해서 세상을 심판하고 마귀를 잡아다가 무저갱에 쳐넣고 그때 천국이 임한다. 천년왕국이 임한다. 그걸 갖다 따라서 합시다. 전천년설.
전천년설.
우리가 믿는 거예요. 전천년설이라는 건 천년왕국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마귀를 무저갱에 집어넣고 이 죄악된 세상을 심판하고 이 땅에 새 예루살렘성이 임함으로 천년왕국이 건설된다. 그게 성경적이에요. 그것도 전천년설도 따라서 합시다. 역사적 전천년설.
역사적 전천년설.
우리가 믿는 건 역사적 전천년설이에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또 비성경적이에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뭐냐면 그 먼 미래에 아무튼 세대적인 이 7세대로 나눠가지고 이 세대주의자들은 아주 인본주의자들이에요. 구원 얻는 방법이 세대마다 달랐다. 처음 에덴 동산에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그 말씀을 지킴으로 구원받았고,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받으면 율법 시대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았고, 예수님 시대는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고, 그러니까 시대 시대마다 구원받는 방법이 달랐다. 그걸 세대주의라고 해요. 그러니까 세대주의가 맞아요, 틀려요?
네.
틀려요. 율법을 주셨을 때는 율법을 지켜 구원받고, 예수님 오셔서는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그게 아니라 그랬어요. 성경 전체의 사상은 예수를 율법 시대에도 예수를 믿어야 되고, 예수님 시대도 은혜 시대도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대주의자들이에요? 아니에요. 우리는 세대주의를 멀리하는 사람이에요. 세대주의는 비성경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건 세대주의적 천년왕국이 아니라, 따라서 합시다. 역사적 전천년설자.
역사적 전천년설.
예, 우린 역사적 전천년설인데 역사적 전천년설의 주요한 점은 뭐냐면 천년왕국 전에 누가 재림하신다?
예수님.
예수님 재림하신다. 그러니까 인간의 힘으로 천년왕국을 건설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인간이 막 열심히 노력하고 인간이 죄와 싸워서 이기고 인간이 복음을 열심히 전파하면 이 땅에 천년왕국이 생겨가지고 건설돼가지고 그때 예수님이 재림한다. 그런 후천년설은 알미니안주의, 감리교 그런 사람들이 주장합니다. 인간의 노력, 인간의 힘, 인간의 열심으로 천년왕국을 건설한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그건 비성경이에요. 그건 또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천년설도 배격하고 후천년설도 배격하고 세대주의자들의 천년왕국도 배격하고 우리는 역사적 성경의 진리를 그대로 믿는 박영용 박사님이나 박인순 박사님이 주장하신 역사적 전천년설을 믿습니다. 역사적 전천년설이란 뭐냐면 말세가 되면 세상은 더욱 타락하고 마귀는 더욱 역사하고 세상에는 여러 가지 말세의 재앙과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지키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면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오셔서 마귀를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예수와 함께 재림하신 예수와 함께 부활하고 휴거하여 우리가 심판하고 다스린다. 우리가 왕노릇한다는 거예요. 읽어봅시다. 4절. 이게 아주 성경적이에요. 성경에 있는 20장에 있는 문자 그대로 우리는 받아들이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4절 읽어봅시다. 4절. 우리가 어떤 자들인가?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람들, 복음을 말씀을 지키다가 죽고 신앙의 정조를 지키기 위해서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666을 받지 아니하고 그런 자들이 어떻게 되는가? 예수와 함께 심판의 권세를 받아서 세상을 심판하고 예수와 함께 왕권을 받아서 왕노릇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4절에서 6절까지 읽어봅시다. 4절로 6절 시작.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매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예, 두 가지를 말씀하잖아요. 예수를 믿는 신실한 성도들, 그들 때문에 목숨 바쳐서 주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지킨 사람들, 하나님 말씀을 지킨 사람들, 예수의 증언을 지킨 사람들, 목숨 걸고 짐승의 수혜를 받지 않는 자들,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들, 이마와 손에 666 짐승의 수, 인본주의 사상을 받지 않는 자들은 두 가지를 받는데, 첫째는 따라서 합시다. 심판하는 권세.
심판하는 권세.
예, 심판하는 권세를 받아요. 우리가 천사도 심판하고 세상도 심판하는 심판의 권세를 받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따라서 합시다. 왕권을 받는다.
왕권을 받는다.
그래서 살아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는 자들이에요. 우리는 왕의 왕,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고 우리는 작은 왕들이 되어서 다 왕권을 받아요. 왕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복을 받는데 5절 6절 읽어보세요. 5절 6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읽어봅시다. 시작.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예수를 믿고 믿음의 신앙의 절개를 지킨 자들, 짐승의 숫자를 받지 않는 자들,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들은 어떤 복을 받냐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복. 6절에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따라서 합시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릴 권세가 없고, 이 둘째 사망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둘째 사망이 다스릴 권세가 없고,
둘째 사망이. 근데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둘째 사망이 와야 안 와요? 그들을 다스릴 권세가 없어요. 사망이라고 하는 건 죽어서 망한다, 죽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둘째 사망은 뭘까요? 첫째 사망이 있고 둘째 사망이 있고, 첫째 사망은 영과 육이 분리되는 걸 첫째 사망이라고 해요. 그걸 인간이 죽었다 그러죠. 인간의 죽음은 영과 육이 같이 있다가 영이 떠나가면 사람은 사망. 그래서 의사들이 오늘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 사람을 사망했습니다 하고 사망을 진단하는 거예요. 사망. 그게 첫째 사망이에요. 영과 육의 분리가 첫째 사망이에요. 그럼 둘째 사망은 뭘까요? 둘째 사망. 하나님과 영혼이 분리되어 지옥 가는 걸 둘째 사망이라고 해요. 따라서 합시다. 둘째 사망은 하나님과 영혼이 분리되어
둘째 사망은 하나님과 영혼이 분리되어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다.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다. 이게 둘째 사망이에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 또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첫째 부활의 축복이 임해요. 그래서 둘째 사망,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돼가지고 돌이킬 수 없는, 돌아오지 못하는 지옥에 떨어지는 그 둘째 사망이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첫째 사망은 당해 안 당해요?
당해.
첫째 사망은 당할 수 있어요. 또 예수님의 재림 때에 살아있는 사람은 첫째 사망도 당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첫째 부활은 뭘까? 첫째 부활. 부활도 막 순서가 있는 거예요. 부활도 순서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부활에도 첫째 부활, 둘째 부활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고린도전서 15장 20절 읽어봅시다. 부활에도 여러 가지 읽어봅시다. 20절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그러므로 첫째 부활이라고 하는 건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한 자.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가지고 예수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는 첫째 부활, 예수의 생명을 받아서 영이 중생하고 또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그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그 첫째 부활, 그 굉장히 중요한 부활, 첫 번째 부활. 그 51절 읽어봅시다. 15장 51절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라는 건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살아있는 사람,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나팔을 불고 오실 때 살아있는 사람이 홀연히 변화되고 부활해요. 그러니까 이 첫째 부활이라고 하는 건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해가지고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을 받아서 죽었던 영이 살아나고 죽었던 몸이 살아나고 살아있는 몸이 홀연히 변화되는 그 부활. 그 부활은 따라서 합시다. 영생의 부활.
영생의 부활.
첫째 부활은 영생의 부활이에요. 예수의 생명을 받아서 부활하는 영생의 부활. 요한복음 5장 봅시다. 이 부활이 두 가지. 크게 나누면 두 가지예요. 요한복음 5장 29절 봅시다. 28절. 28절 시작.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예, 부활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생명의 부활이 첫째 부활이에요. 선한 일을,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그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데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와요. 이거 아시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첫째 부활과 둘째 부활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는 둘째 부활이에요, 첫째 부활이에요?
첫째 부활.
예수 믿는 사람은 첫째 부활, 생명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받아서 죽었던 영도 살아나고 죽었던 몸도 살아나는 생명의 부활. 우리는 거기에 참여할 자예요. 시간적으로 보면 봅시다. 첫째 부활은 언제 일어나냐면 예수님 재림 때 부활이에요.
자, 첫째 부활은 언제 부활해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부활해요. 그게 첫째 부활, 생명의 부활. 근데 심판의 부활, 둘째 부활은 언제 일어나는 거야? 천년왕국이 다 끝나고 백보좌 심판이 일어난 날. 봅시다. 거기 오늘 본문에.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20장 12절. 이게 둘째 부활, 심판의 부활이에요. 12장 12절 요한계시록 20장 12절 13절 봅시다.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13절. 이게 둘째 부활이에요. 13절 심판의 부활, 둘째 부활이에요. 시작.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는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여기 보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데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죽은 자는 살아나고 살아있는 사람은 홀연히 변화돼서 첫째 부활에 참여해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부활하는 사람을 첫째 부활, 생명의 부활. 근데 천년왕국이 다 끝난 다음에 하늘의 백보좌 심판, 최후의 심판이 임하는 날 살아나는 사람, 모든 죽은 자가 살아나는데 그 사람들이 불못에 던져질, 둘째 사망에 처해질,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심판의 부활에 참여할, 둘째 부활에 참여할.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언제 부활해요? 첫째 부활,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예수님이 나팔 소리로 하늘에서 재림하시는 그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때 우리가 살아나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심판하는 권세를 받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왕권을 받아서 천년 동안 예수님과 더불어 천년왕국에 살면서 왕노릇합니다. 천년왕국에 살면서. 그 천년왕국에는 마귀가 없어요. 죄도 없어요. 그 이사야서에 기록된 것처럼 사자가 어린 양과 함께 뛰어놀고 어린아이들이 독사굴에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너무너무 평화로운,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는 그 어마어마한 평화의 나라 천년왕국입니다. 천년 동안이에요. 역사적 천년설, 역사적 천년설.
저와 여러분은 두 가지 권세를 받는데 무슨 권세를 받아요? 첫째는 심판하는 권세를 받아요. 두 번째는 또 무슨 권세를 받아요? 왕권을 받아요. 왕권. 왕노릇 할 수 있는 권세. 왕노릇 할 수 있는. 그러려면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 또 예수의 증언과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숨을 내놓고 지켜야 되고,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말아야 되고, 이마와 손, 이마라고 하는 건 행위, 이마라고 하는 건 여러분의 생각과 사상, 손이라고 하는 건 행위 속에 마귀의 사상, 마귀의 숫자를 받으면 안 돼요. 666. 우리의 이마에는 뭐가 쳐져야 돼요? 하나님의 인을 쳐줘야 돼요. 하나님의 인. 그 요한계시록 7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인, 하나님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여러분의 이마에, 손에 새겨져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보좌에 앉아 심판하는 권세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고 둘째 사망이 우리에게 다스릴 수 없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자, 천년왕국이 이제 다 찼어요. 천년이 다 끝났어요. 그때 어떻게 돼요? 7절부터 읽고 마칩시다. 시작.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그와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자, 드디어 사탄이 영원히 멸망하는 모습입니다. 1000년 동안 무저갱에 집어넣는데 잠깐 풀어놔요. 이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사탄을 1000년이 딱 끝난 다음에 잠깐 풀어놔요. 그때 이 사탄은 언제든지 미혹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땅에 나와가지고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이 지상에 살고 있는 1000년 동안 사람들이 아이를 낳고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퍼졌겠어요. 1000년 동안. 바다 모래 같은 사람들을 미혹해가지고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는 성을 불러서 막 전쟁을 일으켜요. 근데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다 태워버리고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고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집어넣어가지고 세세토록 밤낮 괴롭힘을 당하더라. 이거 이해가 되세요? 자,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세상을 다 심판했어요. 예수님이 재림하고 우리는 부활하고 휴거해갖고 예수님과 함께 심판의 권세를 받고 왕권을 받아가지고 이 세상을 다 심판해요. 그리고 하늘에서 예루살렘 성이 임하고 부활한 성도들은 그 예루살렘 진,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요. 그 예루살렘 성과 성도들의 진이 있어요. 진. 부활한 성도들이 살고 있는 진.
그때 이 세상에는 불로서 심판받았는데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불에 심판받고 3분의 1이 살아남아요. 예수 믿지 않았는데 마지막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하여 심판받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자손을 낳고 1000년 동안 살아요. 1000년 동안 천년왕국이니까 예루살렘 성이 있고 성 밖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살아있는 사람들이 아기를 낳고 막 살아요. 그 예루살렘 성에는 우리 부활한 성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근데 부활한 성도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해요. 그 살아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요. 그 사람들이 세운 게 성도들의 진이에요. 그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택한 자들이 있어요. 그들이 성도들의 진을 이루고 부활하지 않았어요. 아직. 있어요. 자, 여기 잘 보세요. 좀 이해 못하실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모든 성도들은 죽은 자들이 다 살아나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홀연히 변화되고 다 부활해요. 휴거해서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심판해요. 불로서 심판해요. 불로서 심판하지만 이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심판받고 100% 죽는 게 아니라 3분의 1이 살아남아요. 그 사람들이 몇 년을 살아요? 1000년 동안 살면서 아기를 낳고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하늘에서 내려온 예루살렘 성에는 부활한 성도들이 예수와 함께 사는데 그 부활한 성도들이 예루살렘 성을 나가가지고 전도를 해요. 그때 살아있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어요. 1000년 동안. 그러니까 그들이 세운 게 뭐예요? 성도들의 진이. 오늘날 말하면 교회예요, 교회. 교회를 세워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요. 근데 1000년 동안 그들이 다 예수 믿는 것 같은데 갑자기 사탄이 풀어져 나와가지고 곡과 마곡을 유혹할 때 가라지와 알곡이 구분이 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탄 편에 서버려요. 바다의 모래와 같은 사람들이 사탄 편에 서가지고 예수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 아직 부활은 안 했지만 성도들의 진, 교회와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막 들어와요. 다 죽이려고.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그들을 다 태워버리고 마귀는 잡아다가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버려요. 그리고 하늘에서 하얀 보좌, 백보좌가 임하고 이 세상의 최후의 심판, 백보좌 심판이 임합니다. 이 백보좌 심판이 최후의 심판입니다. 11절로 15절까지 말씀. 그래가지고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그 백보좌 앞에 나오는데 그게 마태복음 25장에 오른쪽에는 양, 왼쪽에는 염소.
오른쪽은 예수 믿는 사람, 부활한 성도들, 그리고 아직 부활하지 않는 성도들의 진회에 속한 사람들이 다 오른쪽에 서요. 그 다음에 이제 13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다 그때 부활해요. 이게 둘째 부활이에요. 둘째 부활. 이 사람들은 둘째 사망에 처할 사람들, 둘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 영원히 심판받아 멸망할 사람들, 이게 다 왼쪽에 서요. 그러니까 오른쪽과 왼쪽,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심판이 백보좌 심판. 이 백보좌 심판을 끝으로 21장, 22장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요. 새하늘과 새 땅. 이게 요한계시록의 결론입니다. 이 백보좌 심판과 천년왕국 교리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너무 지금 90% 이상이 무천년설을 믿어요. 모든 교회들, 목사들 물어보세요. 다 무천년설을 믿어요. 무천년설. 무천년설은 성경적이에요? 비성경적이에요? 비성경적이에요. 천년왕국 있다고 가르쳐요? 없다고 가르쳐요? 없다고 가르쳐요. 그들이 말하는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건 예수님 초림에부터 세상 끝날까지 그냥 천년왕국 시대라는 거예요. 시대. 성경에는 분명하게 문자적으로 천년왕국이 임할 것이다. 새 예루살렘성이 임할 것이다. 마귀를 천년 동안 가둬놓을 것이다. 이걸 안 믿어요. 이걸 안 믿어. 이걸 안 믿어요. 예수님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믿지 않고 옛날 전천년설을 주장했던 수많은 목사님들이 다 무천년설로 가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역사적 전천년설을 가르치는 사람들을 다 멸시해요. 그래서 조 목사를 멸시해요. 전천년설을 믿는 사람, 에이, 고리타분한 사람들, 보수주의자들, 근본주의자들, 이 역사적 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왕따시켜요. 왕따시켜. 교계에서. 이 사람은 왕따예요. 왕따. 무천년설을 믿어야 이 사람들은 목사로 성경적으로 인정을 해요. 얼마나 위험한 시대예요. 그 다음에 감리교를 포함한 성결교회자들은 대부분 다 후천년설. 자기들이 열심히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열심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켜서 천년왕국, 죄 없는 세상, 마귀가 사라진 세상, 죄가 없는 세상을 만들어서 예수님 재림을 맞이하자. 굉장히 사람들에게 뭐랄까 와닿아요. 그래갖고 막 열심을 불러일으켜요. 우리가 열심히 이 땅을 세계 복음화시켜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 한 사람도 없도록 만들면 이 땅에 천년왕국이 임하고 그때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그래서 우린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일이 뭐냐면 세계 복음화라고 열심히 기도하고 그래요. 그러나 그건 성경적이에요? 비성경적이에요? 비성경적이에요. 후천년설은. 후천년설.
가장 성경적인 게 전천년설이에요. 전천년설. 천년왕국 전에 예수님 재림하신다. 근데 전천년설 중에도 무슨 설이 있어요? 역사적 전천년설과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는데 세대주의는 틀린 거예요. 세대주의라는 건 한마디로 말하면 시대 시대마다 구원하는 방법을 하나님이 달리하셨다. 율법 시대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고 은혜 시대는 은혜로 구원받고. 말이 안 돼요. 그건 가짜예요, 가짜. 그건 이단이에요, 이단. 세대주의는 잘못된 거예요. 자, 좋은 목사가 주장하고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건 따라서 합시다. 역사적 전천년설.
역사적 전천년설.
역사적 전천년설. 그리고 이 천년왕국이 지나면 반드시 백보좌 심판이 임하여서 그때 부활하는 사람을 둘째 부활에 참여하는 이 사람들은 멸망할 사람들. 악인의 부활. 이건 심판의 부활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첫째 부활, 예수의 부활 생명에 참여해서 영생의 부활, 선한 사람들의 부활, 생명의 부활, 거기 부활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에게는 놀라운 심판의 권세, 세상을 심판하고 악한 마귀를 심판하는 심판의 권세를 또 예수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할 수 있는 왕권을 받을 우리들. 이걸 믿으세요, 믿으세요. 하나님의 문자, 말씀 문자 그대로 믿으세요. 가감없이 믿으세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어려운 말씀이 아니에요. 요한계시록에는 그 말씀 속에다 해답이 있고 답이 있어요. 그대로 믿으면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이 말씀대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기독교 교리 중에 천년왕국설과 또 백보좌 심판에 관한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특별히 이 교계가 혼탁해서 무천년설로 다 돌아서고 후천년설로 사람들이 믿고 있는데 이건 성경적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역사적 전천년설을 굳게 붙잡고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이 복음을 전해서 우리가 장차 심판의 권세와 왕권을 받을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인 것을 소망하면서 믿음을 지켜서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이 놀라운 권세를 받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